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포터 권에스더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서울시 종로에 나와 있는데요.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입동이 지난 날부터 점점 추워지더니 이제는 따뜻한 겉옷을 걸치지 않으면 칼바람에 눈도 못 뜰 지경인데요. 그러다 보니 점점 안으로 파고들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집안에만 계시는 여러분들을 밖으로 이끌 축제를 알아왔습니다. 집에 콕 박혀있기만 했던 여러분께 재밌고 활기찬 일들이 기다리고 있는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의 전통과 문화를 기념하면서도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곳, 이공이사 넉넉축제로 함께 가보실까요?
넉넉축제는 이름에서 느끼실 수 있다시피 한식의 다채로움과 이색적인 맛을 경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한식 특화 음식 축제인데요. 현장엔 지역 특산물과 맛있는 음식이 가득한 먹거리 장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열다섯 대의 푸드트럭이 선보이는 이색 퓨전 음식들도 가득 차 있고요. 남녀노소 모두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요리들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가족 단위 방문객들을 위한 수공예품 팝업 스토어, 시민 참여 이벤트 등 다양한 체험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과 같이 방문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곳곳에 위치한 귀여운 캐릭터들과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대한 인형이 배치되어 있어서 사진을 안 찍고 넘어가기엔 아쉬운 포토월도 있습니다. 말 나온 김에 저도 한번 찍어볼까요?
또한 잔디마당에는 편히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푹신한 쿠션에 앉아 라이브 무대 공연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라이브 공연 날짜는 각 에스엔에스를 검색하시면 쉽게 안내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와, 저기 축제를 즐기러 오신 분들이 보이네요. 현장을 즐기시는 분들을 모셔보겠습니다.
이번 넉넉축제에 참여하신 시민분들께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넉넉축제에 참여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네. 방금 와서 지금 이제 막 봤는데, 어, 이렇게 먹는 것도 먹는 거지만 편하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데가 많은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고 편한 것 같아요.
네, 오늘 가족분들과 함께 오신 것 같아서 정말 보기 좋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번 축제에서 어떤 프로그램이 제일 기대되시고 혹은 또 마음에 드셨는지 말씀드리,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프로그램은 사실 제가 미리 알아보고 온 건 아닌데, 근데 저기 보면은 이렇게 안내 부스도 있는 것 같고, 각 거기마다 키오스크도 있는 것 같고, 어, 먹는 거 좀 잘 이렇게 즐길 수 있게 해준 것 같아서, 네, 그런 것들이 일단 기대는 뭐 안 했지만, 아무튼 기대 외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즐거운, 어, 또 즐거운 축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 네네.
지금까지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한 팀 더 모셔보겠습니다.
넉넉축제 현장을 즐기시는 분들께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넉넉축제에 참여하신 소감은 어떠신가요?
어, 사실 알고 온 게 아니고 지나가다가 푸드트럭들이 모여 있길래 배고파서 왔는데 와보니까 되게 분위기도 활발한 것 같고 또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복장도 너무 예쁘셔서 이 축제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이런 넉넉축제가 다시 열린다면 뭐 다시 한번 참여하실 의향 있으실까요?
네, 만약에 열린다는 거를 알고 있으면 날짜를 아예 하루 잡아서 친구들하고 다 같이 놀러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인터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주 새로운 프로그램을 선보이는 이번 이공이사 넉넉축제는요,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이월 팔일까지, 그리고 목요일부터 급 일요일까지 진행되니까요. 따분한 날 마음 넉넉하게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까운 도심에서 서울의 맛과 멋을 즐기시면서 가족, 친구들과 함께 또 다른 하나의 추억을 쌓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추운 겨울을 보낼 수 있는 또 하나의 따뜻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포터 권에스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